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세영 골프의 총무 이호원입니다. 지금부터 세영건설 사업 준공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영건설은 이천십칠 년 법인 설립을 시작을 해서 이천 년도부터 양지 물류를 시발점으로 하여 십칠 번 국도에서 십칠 번 국도 주변과 이천, 안성 등 팔십 개 물류 창고를 준공하였고 매출 일조 이상 수주하였으며 이천이십 년도 용인 맥리 원진 시동 물류센터와 용인 백암 원진 물류센터를 준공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전체 수주액 오천억 달성을 하였으며 인천 중구청 건축 현장 지역업체 참여 기, 참여기회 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용인 맥리원진 시동 물류센터를 준공을 하였고 제오 회 국제사회공헌대상 대한민국 물류 부분에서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제십육 회 대한민국 사회공헌대상 사업, 산업자원부 장관상을 수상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 자성리 이 단지의 물류센터를 준공을 하였고 이뿐만 아니라 인천 항동 물류센터, 인천 원창동 물류센터, 이천 이황리 물류센터, 이천 자성리 일 단지 물류센터, 이천 포교리 물류센터 등 다섯 개 현장이 현재 진행 중에 있으며 이후 천안 신두리와 모전리 등 수도권 전 지역에 걸쳐 물류센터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연혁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영건설 회장 임종철입니다. 바쁘신데도 <laughs> 어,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회사는 물류센터 건설업체입니다. 용인, 이천, 안성, 천안, 인천 등 수도권을 비롯하여 어, 수도권을 중심으로 건설을 하고 있는 회사로서 더욱더 굳건한 세영건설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음, 어, 그리고 준공식을 할 수 있게 협조해 주신 협력업체 사장님과 세영골프회 회원님, 한길수 회장님, 어, 이원호 총무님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도 어, 세영건설의 계약금과 수주권으로 시간이 없어서 참석도 못하시고 열심히 일하고 계신 세영건설 임직원 여러분, 어, 현장에서 땀을 흘리고 흘리면 세영건설을 만들기, 만들어가는 임직원 여러분 모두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세영건설 그 오늘 이 행사 자리에 이 자리에 있기까지 우리 임종철 회장님과 아, 임종문 부사장님 각 현장에서 불철주야 이 시간에 참석도 못하고 현재 공기 납기 기타 아, 수익을 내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 소장님과 임직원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우리 세영건설은 제가 어, 우리 임종철 회장님을 뵙고 아는 지는 약 삼십 년 이상이 된 것 같습니다만은 물류시장이 그렇게 존대받고 존경받고 수익이 많은 이런 시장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한 직업을 우리 임종철 회장님께서 꾸준히 불철주야 계속 하던 과정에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물류시장이 오 년 전부터 바닥인가 상승인가 이렇게 출발하는 과정에 어, 아이엠에프라는 아이엠에프가 아니고 그 코로나, 코로나가 와가지고 세영건설을 하늘에서 땡겨주고 땅에서 받쳐주고 우리 함께하는 내외빈 여러분께서 함께 동참해 주시면서 우리 세영건설이 불같이 일어나고 매출 증대와 앞으로 미래에 큰 희망을 가지고 창출 열심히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 면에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앞으로 그 세영건설의 미래를 보면 과거에 어땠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미, 오늘 중요하고 내일을 본다면 세영건설은 그야말로 세계 백 대 그룹의 매출을 신장할 수 있는 세영건설로 거듭나는 급성장하는 미래 꿈나무라고 하면서 우리 함께하는 우리 동반자 여러분들이 있기에 세영건설이 있었고 우리 세영건설을 이끄는 임종철 회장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협력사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가다 보면 불만도 있고 만족도도 떨어질 때도 있지만 길게 보면 결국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오늘 이 세영건설의 사옥 준공식으로 인해서 우리 발주할 때 소비자들 오면 좁은 공간에서 얘기하던 것을 이제는 당당하게 임 회장님과 전 직원들이 이 고객을 초청해서 사옥에서 견적내고 상담할 때 자부심과 미래 희망을 바로 줄 것입니다. 그건 바로 매출 증대고 소득 증대로 일어나면서 우리 함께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분들이 함께 부자가 되는 길로 갈 걸로 믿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오늘 바쁘신데 하여튼 함께해 주신 여러 내외 귀빈 여러분 감사드리고, 오늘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차려놓은 음식을 맛있게 드시면서 사담으로 인맥도 형성하시고 함께 미래의 희망을 꿈꿔주시기를 바라면서 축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앞쪽에 작가님께서 기념 촬영을 하고 계시는데요. 촬영을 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셋과 동시에 아낌없는 축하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커팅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커팅해주세요. 자, 이어서 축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쪽 내빈석에 앉아 계신 내빈분들을 제외한 우리 지금 식사를 하시면서 함께 하고 계시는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앞쪽 잔을 좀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천십칠 년도에 법인 건설을 시작으로 해서 이천이십이 년도 오늘의 이 자리에 있기까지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큰 기업으로서 세계적으로도 대한민국을 알리는 큰 기업이 되기를 위해서 모두 다 같이 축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창한 날씨에 세영건설 사옥 준공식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우리 모두의 건강을 이 잔에 담아서 건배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하여 하면 여러분께서는 위하여 한 번만 크게 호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하여!
네, 맞습니다. 우리 회장님 말씀처럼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다 잃는다고 했는데요. 무조건 여러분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세영건설의 무궁한 발전과 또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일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축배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우리 작가님 한 번에 다 촬영이 가능할까요? 작가님 볼륨 잠시만 조금만 좀 내려주시고요. 자, 우리 내빈 여러분들 앞쪽에서 기념 촬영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우리 작가님께서 촬영을 하고 계시는데요. 기념 촬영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작가님 한 번에 촬영이 가능할까요?
네.
네네.
자, 촬영하겠습니다.
자, 우리 앞쪽에 카메라 좀 바라봐 주세요. 앞쪽에 카메라, 정면에 카메라 함께 바라봐 주시고요.
자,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자, 사회자의 구령에 맞춰서 테이프 커팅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준비되어 있는 테이프 함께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커팅해주세요. 자, 우리 세영건설이 대한민국 또한 전 세계로 널리 널리 발전하라는 우리 풍선 알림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세영건설 사옥 준공식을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건물 뒤쪽에 우리 개인 투어 가능하시고요. 어, 간단한 우리 고사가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니까요. 건물 안쪽도 함께 지켜봐 주시고요. 어, 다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준비되어 있는 식사 맛있게 하시고 또 이 부 축하 공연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식사만 하시고 그냥 돌아가시지 마시고 오늘의 본행사가 끝날 때까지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자, 그러나 잊지 못할 잊지 못할 그 사람은 저 멀리 저 멀리서 무지개 타오네. 그러나 잊지 못할 잊지 못할 그 사람을 저 멀리 저 멀리서 무지개 타오네.
우! 셋! 우! 좋다! 예! 우! 박수, 박수, 박수! 아, 첫! 추추추! 아니, 식사 맛 없었어요? 자,
나
하나, 둘, 셋!
아야 잊지 마라 배친다 고속치린 오리고개길
하나, 둘, 셋!
주인 물 한 바가지 배채우시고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잘한다.
적은 모피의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우리 회장님 최고.
아버님 사랑 잊고 살았던 한만의 보리목에서
예. 주주주주주.
불빛 꺾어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아, 우리 회장님이 초대 가수였. 왜 초대 가수를 안 부르나 했더니 회장님이 가수셨네요. 아, 우리 회장님 최고. 이 절 헤이
아야 우지마 대거지마 가슴 시린 보리목의 길
주주주주주.
주님 뱉자고 물 한 바가지 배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하나, 둘, 셋.
조금 못 피해 그 시절 바람결에 지어져 갈 때
어, 이제 분위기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셋, 넷.
어머니 사랑 잊고 살았던 한만의 보리목에요
셋, 넷. 둘, 셋.
불빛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우리 회장님 최고!
불빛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동금이었소.
오! 오!
감사합니다.
오늘 뭐 회장님 노래 계속.